모험가의 저널.
여
그 저널은 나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.
라바 라바 라바
하지만 아버지는 당신 같은 사람이 관리해준다면 기뻐하실 것 같아요.
라바 와 라바
하지만 당신에게 한 가지 도전이 있습니다.
여 라 와
저는 당신이 내 아버지의 이정표를 능가하기를 바랍니다.
여 아
일부 이정표는 오랫동안 완료되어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
바 라바 와 니 와
또한 일기에 일상적인 작업을 추가해야 합니다. 이것들은 더 작은 이정표가 될 것이며 하루 안에 쉽게 완료해야 합니다.
라 아 마 니 아
이제 좋은 내용입니다. 당신이 통과하는 모든 이정표에 대해 면허 점수를 받게 될 것입니다.
와 마 에
당신은 많은 면허 점수를 원하게 될 것입니다.
아 니 와
내일 더 많은 것을 논의할 수 있습니다.
여 마 와 여 와 에 와
아하, 그래요?
와 아 바
갑자기? <laughs> 배고프다고요?
라바
점심. <laughs> 아, 안 웃어야 되는데 자꾸 웃겨.
여 아 니 라
이 섬에서 과일을 본 적이 있는데 맛있어 보입니다.
니 와 여 와 에 라.
아, 그래요. 그래요, 그래요. 이걸 누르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아, 이런 식으로. 오, 100이나 줘요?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베이스 텐트. 이거는 휴식을 취할 곳. 아, 이거를 하면은 이걸 주는데, 도감. 나 왜 아무것도 없지? 면허증? 근데 이거 저장은 자동인가? 음악 소리는 지금 딱 이게 적당한 것 같은데 저장이 자동인가 봐요. 따로 내가 해야 되는 부분이 없는데? 그러면 먹을 걸 찾자. 아! 뭐 만들 순 없나? 아, 만드는 거, 오. 아직 안 올려주나 보다. 아직은 아닌가 봐요. 뭔가 도끼 같은 거 하고 싶었는데. 아, 저 악어 봐. 아니, 난 쟤가 올라오는 게 또 이해가 안 가. 아니, 악어가 육지로 올라오는 거는 알고 있는데 너무 올라오는데? <laughs> 적당히 올라와야지. 와, 이거 뭐야? 손에 들고 있는 거? 귀엽다. 오, 이런 식으로. 야, 좋은데? 썸네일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짜잔.
썸네일 UI를 어떻게 삭제하는지 모르겠네. 먹을거리를 어떻게 찾아야 되지? 아, 이런 거 캘 수 있는 건가 보다. 아까 뭐 과일 같은 거 얘기하지 않았나? 아, 아니 꽃인가? 뭐지? 아, 안 보여. 이렇게 봐야겠다. 깃털? 쟤네 저러다 악어한테 물리면 어떡해? 거봐, 악어가 가는데. 헉! 헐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근데 저 강아지가 저를 따라오진 않거든요? 아니, 근데, 아, 이게 먹을 건가 보다. 아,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한번 더 주워야 되는 거구나. 색감이 진짜 쨍하긴 하다. 그 댓글에 그걸 봤거든요. 색깔이 되게 노랑노랑하다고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이 나무 다 필요하겠지? 나무 엄청 많네? 왜 이렇게 많지? 나 좀 가고 싶은데, 집에? <laughs> 이거 눈에 보이면은. 근데 왜 이렇게 하트가 많이 떨어져 있을까? 우리 집 어디예요? <gasps> 왜 이렇게 멀리 왔어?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저기 있다. <laughs> 아, 우리 집 못 찾을 뻔. 뭐야, 뭐야, 뭐야? 이거 설마 물리면 어떻게 되지? 에? 뭐야? 아니, 막 나 따라오길래 나 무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
됐다. 먹을 것을 찾았군요. 식사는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것은 모닥불의 레시피입니다. 전에 이 돌을 발견해서 모닥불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나무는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. 모닥불을 제작하기 위해 베이스 텐트의 제작대를 자유롭게 사용하세요. 바위? 그러면 이제 여기 가서 만드는 건가? 아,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고. 길. 추적? 아, 이제 개수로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와. 이거를 이제 밖에다가 놓는 건가? 설마 여기다 놓는다고 막 불 옮겨 붙는 거 아니겠지? 여기다가. 아, 좋다. 말 걸어야 되나? 당신이 여기서 한 일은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우리 모두는 옹졸섬이 좋은 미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은 나에게 큰 선물입니다. 포충망? 저는 당신이 하루를 쉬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몇 가지 곤충을 잡을 수 있습니까? 아니면 당신이 찾은 과일을 구울 수 있습니까? 자라고 하는 거는 뭐고 하라고 하는 건 뭐지? 피곤하면 바닥에 놓고 누우십시오. <laughs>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옹졸섬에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. 저는 당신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약간 이러려고 내려온 건가? <laughs> 나한테 다 시키려고? 이동 중에도 잘 수 있다고요? 무슨 말이지? 이동 중에도 잘 수 있다고? 아, 이것도 동숲처럼 그게 되네요? 그냥 때릴 수 있고 길게 눌렀다가 딱 뗄 수도 있어요. 근데 몰래 다가가서 하는 거는 모르겠다. 여기 나비를 아까 봤는데 색감이 진짜 쨍하네. <laughs> 왜 잡으려고 하니까 없을까?
이거 구우라고요? 어떻게 구워? 이렇게 하면. 아, 하나밖에 못 넣어? 맛있겠다. 뭔진 모르겠는데. 어머, 탔어요? 아닌데? 요리가 됐대. 아이고. 아, 이렇게도 그냥 먹을 수 있구나. 근데 좀 여러 개 하고 싶다. 근데 어디서 보는 거지? 아, 근데 요리된 덤블라임이 없어. 뭐지? 아, 여기 이렇게 있구나. 아, 이렇게 정리할 수 있네요. 좋은데? <gasps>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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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돼! 나 몸에 <laughs> 불도 붙어? 야, 진짜 살벌하다, 살벌해. 아니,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니야? 아, 동숲도 이러진 않았어요. <laughs> 동숲도 이러진 않았다고. 아, 진짜 살벌하네. 와, 진짜. 순간 불 붙었길래 진짜야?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. 아니, 곤충이 없다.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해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무서워. 아, 처음부터 막, 첫 시작부터 악어가 나한테 덤비질 않나. 아, 무서운데? 난 구석이 좋아. <laughs> 하루를, 네, 내일까지 잡니다. 이래야 저장이 되는 건가? 어허. 야, 이쁘다. 누군가 섬을 방문하고 있대요. 아, 근데 이 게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이 게임 오래 할 것 같은 느낌이 또 드네. 근데 사실 이런 게임들은 스토리가 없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하다가 중간에 이제 거의 오래 하다가 대부분 그냥 제가 알아서 이렇게 끝낸 게 너무 많았거든요. 그 포샤도 그랬고 근데 욘더는 끝까지 다 했다. 욘더는 사실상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거의 그냥 그거는 모험이었으니까 그건 다 끝냈었고, 포샤는 사실 상당히 길었고, 그다음에 그로우라는 게임도 있는데 그 게임은 하다가 약간 좀 막히는 부분이 좀 몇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못한 것도 있고, 그래서 예전에 그 팜투게더라는 게임, 그러니까 제가 이런 힐링 게임의 농사 쪽은 다 해본 것 같은데 팜투게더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<laughs> 그거는 스토리가 있는 게임도 아니고, 그것도 그건 더 이상 할 이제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그러고 말았고. 이거는 이제 얼마나 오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얘는 그래도 좀 할 게 많을 것 같아요. 되게 여러 가지 좀 뭔가 많다고 해가지고. 아저씨구나. 존? 어? <laughs> 근데 번역이 되게 잘 되어 있기는 하는데 요런 게 약간 막 자연스럽지는 않다. 걔도 이거 한글 패치 된 게 어디냐며. 저를 위해 이 장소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많은 사업? 딩크. <laughs> 얘도 이렇게 웃는다. 그래서 만약 당신이 뭔가를 발견했다면? 이거 웃는 거 너무 특이해. 그러게요. 뭘 사야 될까? 근데 내가 돈이 많이 없거든요? 와, 34,000원? 진짜 비싸다. 아니, 심지어 지금 도구도 못 사요. 너무 비싸가지고. 좋은 아침입니다. 바뀌었다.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였구나. 아니, 저는 그거 침낭을 하면은 그 다음날 그걸 다시 또 이어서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? 이런, 아깝다. 나비가 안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존이 방문객 지역에 텐트를 치는 것을 보았습니까? 저는 그에게 당신이 우리가 여기서 시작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에 대해 말했습니다. <laughs> 할머니가 웃는 게 제일 웃겨. 다양한 것들을 남부도시로 다시 거래했습니다. 이 섬에서 찾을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이 그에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는 과일, 생선, 곤충, 심지어 돌도 살 것입니다.
Ni yo la ba ni a ba
면허증을 모두 갖추기 전까지?
wa e
아니요.
ma ra ni
사우스시티의 규정.
ra e ma wa wa e wa ra yo wa
오.
ba e ni wa yo de ba ba wa de ni wa
면허 점수를 소비해야 하지만 면허 점수라는 게 이건가?
wa ni yo a ma la ba
면허증 등급.
la ba e a de wa
아, 여기서 하나를 사는 거구나. 수상 차량. 오, 비싸네. 그럼 벌목을 하고 싶은데. 아, 아닌가? 아, 그러면, 아, 면허증이 있어야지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건가? 그러면 벌목을 해야지 벌목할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광업이 없으면 부술 수 없다는 소리 같은데? 근데 뭐가 좋을까요? 아무래도 사냥. <laughs> 기본 무기를 제작할 수 있다. 뭔가 다 하나하나 필요하긴 하거든요, 사실. 근데 광업이 조금 좋지 않을까? 아니, 나무를 할까? 이제 금방 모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나씩.
Ni wa la ba ma ma wa yo
뭘 잊어버려요? 테이블톱 판매하고 있다고?
e de ni wa de e wa e de e a ra la ba wa ra a.
아, 딩크. 아, 딩크가 허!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요? 아, 이거 사라고. 딩크가 돈이구나. 근데 나 벌목, 그 사야 되는구나. 과일 4개를 묻으라고요? 나 삽이 없는데? 생겼다. 사과 주민 3명이요? 지금 여기 주민이라고 해봐야 얘밖에 없는데? 이거 하루 일일 과제는 아닌가 보다. 일일 과제라고 하기에는 <laughs> 너무 좀 그건데? 저 오늘의 일정표는 그냥 랜덤으로 나타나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주민이 없는데? 나까지 3명은 아닐 거고. <laughs>
와, 예, 네, 야, 와, 와, 예, 아, 네,
아니요. 내 판매가 아니라.
네, 예, 야, 네, 예, 야, 아, 네, 야,
테이블 톱이라는데, 테이블톱이 어떤 거예요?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이거 얼마예요? 5,200원?
예, 아, 네.
<laughs> 되는 줄 알았어, 지금. <laughs> 아니, 저 할머니 저한테 돈 줬잖아요. 나한테 돈을 되게 많이 줬는데 돈이 모자라네? 아, 잠깐만요. 아, 돈 벌어서 사란 소린가 보다. 그럼 돈을 왜 준 거지, 나한테? 근데 이거 사야 되겠어요. 오케이. 이걸 사고 이거를 캐가지고 갖다 파는 거야. 그럼 좀 돈이 되지 않을까? 일단 이것들 얼마인지 좀 보고 싶은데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모래동전?
A
<laughs> 우와. 돈이 되기는 하네. <laughs> 어디 보자. 여기 광석 있는 건 제가 봤거든요.